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송 이요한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사는 그 날수가 생각해 보니까 몇만 일도 못 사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60을 산다면은 21,900일, 70을 산다고 한다면 25,550일, 80을 살면 29,200일, 90을 살면 32,800일, 100살을 살면은 36,500일을 산다고 하네요. 그렇게 따지고 보면 인생의 날수가 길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안에 살아야죠. 발전해야죠. 사랑해야죠. 용서해야죠. 더러 아파해야죠. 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매일매일이 주님의 날로 채워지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도 말씀송이라고 타이틀 이름을 지었는데요. 한날 한날이 모여서 이렇게 많은 날수가 되듯이 어제도 말씀송, 오늘도 말씀송, 내일도 말씀송, 이런 의미가 있겠습니다. 오늘 첫 곡으로요, 욥기서 23장 10절 말씀을 선곡했는데요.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아오리라. 제가 우물가 드림 콘서트에서 성우 박기량 선배와 함께 나의 뮤지컬이라고 하는 작품을 하나 올렸었거든요. 잠깐 보고 오시겠어요?
내가 태어난 날이 멸망했더라면, 사내 아이를 배었다 하던 그 밤도 멸망했더라면, 그날이 캄캄했었더라면, 그 밤에 나 같은 것을 베지 못하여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죽어나오지 아니하였는가? 어찌하여 무릎이 나를 받았던가? 어찌하여 나 같은 자에게 생명을 주셨는고? 잡초 같은 인생, 다만 죽지 못해 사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인생, 쓸모없는 인생.
네, 여기에서 그 비바람이 치는데 욥이 흐느끼는 장면이 나오죠. 욥은 자기가 태어난 날을 저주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살기가 고통스럽고 힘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욥기서 23장에 와서 욥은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세 가지의 결단과 고백을 하는데, 첫째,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신다. 하나님의 존재를, 하나님을 완전히 인정하고 있죠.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지금 자기가 살고 있는 이 삶이 훈련이라는 거, 단련이라는 거, 훈련은 반드시 끝나는 기간이 있잖아요. 그것을 욥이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놀라운 고백이에요. 순금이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어떤 두들기고 두들겨서 100%의 순도 높은 순금을 만들듯이 욥은 자기의 이 고난의 인생이 하나님이 쓰시기 위한 하나의 순금 같은 과정이라고 고백을 함으로써 완전히 얼마나 하나님이 기쁘셨겠어요. 그 고난을 준 주체인 하나님께서. 그래서 아마 욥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요, 너무너무 축복을 받잖아요. 우리 인생도 욥의 인생처럼 고통의 연속이죠. 그러나 반드시 우리는요, 주님이 아신다는 거 알고 계셔야 돼요. 주님만 아신다면 뭐가 되시겠어요? 주님이 아시는데요. 그 다음에 지금 우리의 이 고통이, 이 아픔이 단련하는 과정, 훈련 기간이라는 것, 그 다음에 반드시 정금처럼 나아갈 것이라는 것, 우리 잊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특별히 1회 첫 번째 오늘도 말씀송의 문을 열면서 준비했는데요. 먼저 한번 제가 선창을 해볼 테니까 따라 부르시면서 곡을 한번 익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실까요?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가는 길을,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아멘. 한 번 더 하시겠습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오리라.
안녕하세요. 저는 말씀송의 마리입니다.
저는 말씀송의 송이어요. 잘 부탁드리겠어요.
말씀송 선교센터에 대해 송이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말씀송 선교센터로 성경 말씀에 곡을 붙이는 작업을 하며 기독교 작품을 만드는 곳이어요.
목사님, 미미하니 무슨 소식이 있나 본데 그 소식 좀 듣고 가죠?
2018년에 첫 발표한 금주의 말씀송은 큰 반응을 얻었지요.
아, 그럴까요? 무슨 일일까요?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금주의 말씀송이 제10회 한국기독언론대상에서 아주 뜻깊은 수상을 했습니다.
그것에 힘입어 말씀송 선교센터는 2021년에 이곳에 설립되었고 탤런트 안인수 장로와 최선자 권사 주연의 연극 야곱은 바로 이곳에서 제작되었습니다.
그리하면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아하 받으리라. 아하.
현재는 어린이 말씀송 캠프, 각 교회 순회 말씀송 치유스쿨 등을 진행 중이어요. 또한 이요한 감독 말씀송 집회는 일반 교회와 기독 신우회, 학교 채플 등에서 진행 중에 있으며 초청 문의는 아래 번호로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오늘은 이만 물러갑니다. 저기,
야, 뜸들이지 말고 빨리 말해.
오늘도 말씀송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려고요. 감독님이 말씀드리지 말랬는데.
야, 그렇다고 안 하냐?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갑자기 인형들이 나와서 여러분 놀라셨나요? <laughs> 예, 오늘부터 이 두 친구가 저를 도와서 제가 미처 부끄러워서 못하는 말들을 대신해 줄 거예요. 말씀송의 말, 말이, 말씀송의 송, 송이. 두 친구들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네, 같이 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송 게시판으로 연결되겠습니다. 교정 선교사역의 선두주자 우물가 선교회를 소개하겠습니다. 우물가 선교회는 1996년에 창설되었습니다. 자신이 지은 죄로 담 안에서 신음하는 형제 자매들이 예배와 상담을 통해 구원의 확신과 새 삶의 용기를 얻고 주님의 일꾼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너에게
출소자 쉼터 마련을 위한 우물가 드림 콘서트는 윤복희 권사, 김종찬 목사 등 유명 기독 연예인들의 우정 출연으로 매년 화제를 낳기도 했습니다. 이태원 목사가 이끄는 우물가 선교회는 매월 둘째 주 월요일 정규 예배를 드리고 있고요. 함께 사역하실 분들은 누구나 환영합니다. 전화번호 010-8946-1595로 연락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유쿠 디지털 뉴스 신문을 소개합니다. 대한민국 교회 멀티 전환 시대를 여는 멀티 플랫폼을 구축한 유쿠 디지털 신문은 인문과 교육 저널, 역사와 미션 저널, 시사와 문화 저널 등의 코너로 읽을 거리가 풍성합니다. 발행인 이창배 목사는 유럽에서 오랫동안 선교사로 사역하다가 국내에 정착, 유쿠 디지털 신문을 발행해서 교계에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구독과 광고 문의 010-4497-7160, 이메일과 SNS 카톡 주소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교회 소식입니다. 전라북도 정읍으로 가보겠습니다. 정읍제일교회 강필원 목사는 매주 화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1시까지 안나행복대학을 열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역 어르신들의 노후를 즐겁고 행복하게 해드리는 프로그램인데요. 안나행복대학에 오시면은 따뜻한 점심 제공까지 해드리고 있다고 하니까 이 지역에 계신 시니어분들 정읍제일교회로 화요일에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전화번호 063 지역 535-2053으로 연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하남시로 갑니다. 김원문 목사가 담임하고 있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우석교회는 클래식 악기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오전 10시 바이올린, 첼로, 플루트, 클라리넷 등을 배울 수가 있겠는데요. 한 달 수강료가 있군요. 59,000원입니다. 특징은 새 악기를 무상으로 제공해 드린다고 합니다. 위치는 경기도 하남시 미사강변 한강로 228에 있고요. 02-546-0030으로 하시면 됩니다. 클래식 악기를 가르치는 교회 참 근사합니다. 네, 오늘 또 게시판을 열었는데요. 제가 전국의 집회를 가고 또 많은 목사님들하고 교류를 하다 보니까 아름다운 소식들 전해야 되겠다, 나눠야 되겠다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또 말씀송의 게시판을 마련을 했습니다. 여러분 교회나 교계 기관이나 개인의 좋은 소식들이 있으면 저한테 보내주시면요, 제가 확인해서 이렇게 게시판으로 소개를 하겠는데요. 또 유튜브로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들으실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코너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또 말씀송 게시판이었습니다.
네, 어떠셨습니까? 오늘 첫 방송 욥기서 23장 10절 말씀송으로 시작을 해보았는데요. 많은 목사님들께서 1인 미디어 시대에 이요한 감독 왜 말씀송 안 들려주시냐고, 왜 안 하느냐고 그렇게 많이 말씀해 주셔서 한편으로는 격려였고 한편으로는 또 열심히 분발하라고 하신 말씀을 알아들었기 때문에 오랫동안 제가 준비하고 기도하고 이제야 이제 용기를 냈습니다. 앞으로 말씀송은 생명이잖아요. 말씀이잖아요. 되도록이면은 그 말씀에 아무것도 첨가하지 않고 말씀 그대로 작곡하려고 노력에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삶 속에 이 말씀송이 깊게 들어가서 생명 살리고 또 새 삶으로 인도하는 말씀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동안 말씀송 따라 부르시면서 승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부르시면서 오늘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는 길을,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아멘. 나의 가는 길을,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아멘. 한 번 더 하시겠습니다. 나의 가는 길을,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한 번 더 하실까요? 나의 가는 길을, 나의 가는 길을 오직 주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